아멘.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모든 찬양이 다 아름답고 정말 기쁜 찬양이었지만 우리 마지막에 다 함께 올려드린 이 찬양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행복하셨나요? 네, 하나님도 너무 기뻐하셨을 걸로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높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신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너무 귀합니다. 라고 예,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숭실교회가 이렇게 찬양으로 하나가 돼서 너무 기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김현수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총평해 주시고 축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정기 집사님이 전화를 주셔서 목사님 오늘 찬양제 다 끝나면, 연합 찬양예배 끝나면 총평해 주세요. 그렇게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리면, 집사님 제가 박친 거 다 아시는데 음악에 대해서 평하라는 건 아니죠? 아, 그럼요. 그래서 들은 거 느낀 평하면 되죠? 그렇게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맞죠? 네. 제가 듣고 총평은 와우! 집에 가기 싫어요. 와우. 네. 너무 짧아서 아쉬웠다. 진짜 오늘 다 앵콜 받았는데요. 내년에는 앵콜까지 다 준비해서 <laughs> 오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러고는 어떤 생각했냐면요. 하나님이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드는 생각이, 야, 내가 숭실교회 잘 세웠다. 숭실교회 성도들 잘 보내줬다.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 준비하고 듣는 거 보니까요, 야, 다 기본이 되신 분들이다. 열심히 준비하시고 듣는 게 다 박수 쳐주시고 앵콜 해주시고 격려하시는 거 보니까 서로 보면서도 야, 힘받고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매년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집사님 말한 것처럼 판을 만들어서 이십삼 년도에 찬양 예배, 이십사 년도에 연합 찬양 예배, 그리고 또 교회에서 좀 비용도 지출해서 아까 잘하시는 분들 진짜 판을 만들면 앨범을 내도록 도와주시면 어떻게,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희망사항인데 될 수 있겠죠? 네. 제가 한 일곱 이렇게 찬양단, 어, 중창단 함께 찬양하면서요, 느낌 딱 한 가지씩만 적었어요. 여러 개 적으면 길어지고 또 편애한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한 숭실 여성 앙상블 찬양 길다고 걱정했는데 길다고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제 집사람이 있다고 하는 말 아니고요. 예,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집에 가서. 정말 신나고 맛깔나는 찬양, 얼마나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은혜가 됐습니다. 우리 주비중창단, 제가 그랬거든요. 그때 너무 예뻐서 언젠가 성도님들 더 많이 모이면 꼭 앵콜로 들으면 좋겠다 그랬거든요. 아, 오늘 앵콜 하는데 그때보다 더 좋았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제가 좀 남성 이 중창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야, 제가, 어, 이 안식달 하면서 이게 꼭 안식달 하면 쉬지 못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 가서 설교했는데요, 남성 헌신 예배 하더라고요. 어, 남성교회 헌신하면서 이 회원들이 와서 찬양하는데 꽤 잘했어요. 제가 거짓부렁 했잖아요. 우리 교인보다 조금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대요. 근데 속으로는 제가 우리 교인들이 더 잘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주비중창단이 정말 너무 은혜로웠던 것 같습니다. 권사회, 제가요, 죄송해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편견을 갖고 있어요. 남성 중창 그 웅장한 소리 들으면 참 가슴이 울리고 좋은데, 오늘 들으면서 어떤 생각? 엄마, 아니네. 엄마, 여성분들이 이렇게 찬양해도 이렇게 예쁘나? 막 마음에 막 밀려오는 것 같죠. 예쁜 목소리가 막 밀려오는 것 같아서 아, 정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장로 중창단 게스트 포함 일곱 분인데요. 제가 들으면서 깜짝 놀란 게 네 분, 세 분 하는데 어떻게 남성들 사이에 이렇게 색깔이 다를 수 있죠?
예, 네 분은 조금 더 웅장하고 굵고, 세 분은 약간 여성스러우면서도 부드럽고 함께 함창하는데요. 정말 듣기가 좋았어요. 예, 계속 이 자리에 있고 싶어요. 전부 다. 예, 그리고 오, 육, 칠. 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기도하면서 들었어요. 오늘 우리 교인들이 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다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이번에도 제가 수없이 논문을 찾아 읽고 어떻게 다음 세대 우리가 잘해볼까, 또 저희가, 제가 설교한 데가 저희보다 훨씬 큰 교회인데요. 저희보다 다음 세대가 없어요. 이게 한국 교회 죽어가는데 그런 기도가 제일 많았거든요. 오늘 어머니의 기도 이 들으면서요, 우리 교회 어머니 기도회가 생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기도의 그 한마디 한마디 정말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 이 찬양의 기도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 들었어요. 다음 세대, 자녀 세대.